두꺼봐.
형님.
마사지 받고 있으니까 대답하지 말고 듣기만 해. 형이 비빔밥만 좋아하고 비빔밥한테 일만 주고 그 형한테 서운했지? 근데 네가 형 대신 징역 가려고도 하고 형이 느낀 게 많다. 너 형이 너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를 줄 알았냐? 응? 너 이천만 원 잃어버렸다고 했지? 너 이 새끼 도박한 거 다 알고 있어 임마. 너 형이 알고 있는 거 니네 형들 알고 있는 거 어떻게 될 거 같냐? 두꺼봐. 부모님 두 분 다 살아계시냐?
형님 두 분 다 다 살아계십니다, 형님.
너 꿈이 뭐냐? 왜 건달했냐?
그냥 작은 가게 하나 차려가 안정하게 살고 싶습니다, 형님.
형 옆에 지금처럼 믿음 주면서 붙어있으면 형이 그 꿈 이루게 해줄게. 너네 부모님은 내 부모님이기도 하니까.